동네 놀이터에 가면 있는 그네. 그네에서 놀다 보면 꼭 허풍쟁이 하나가 이렇게 말을 하죠. 난 그네 타고 한 바퀴 돌아봤다. 그런 말 하는 애들 중에 진짜로 돌았던 애는 단 한 명도 없더라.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그네를 타고 한 바퀴 도는 거는 남자의 로망이라고 볼 수가 있죠. 실제로 그걸 돌았던 애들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설령 어른들도 그걸 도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과학적인 이유가 들어가 있는데, 그네를 매달고 있는 어깨에 닿는 양쪽의 끈 부분 있죠. 그 부분이 철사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각도 변환이 자유로우면은 혼자 힘으로 한 바퀴 도는 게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나는 어렸을 때 얼추 느낌을 알았어. 일자로 빳빳하게 되어 있으면 돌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게 철사처럼 막 짤랑짤랑 거려가지고 막 휘고 그러는데 어떻게 한 바퀴를 돌 수가 있겠어. 어 이게 다 허풍쟁이 허풍쟁이. 아유 그냥 어 어렸을 때 허풍쟁이 너무 많았어. 얘네들 다 자기가 과거 했던 말 생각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네. 자, 그럼 뚜뚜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까지 쭉! 아, 요즘 잘 안되네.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생방송을 켜서 거래금지가 걸리지 않는 특수주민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생방송으로 돌과 호박을 아주 아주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은 여기 호박이 큰 상자로 꽉 차 있었거든요. 그거 다 팔았고요. 돌도 충분히 많이 팔았죠. 현재 에메랄드가 짠! <laughs> 블럭으로 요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엄청 많이 있죠. 예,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돌은 한참 남아있다는 거. 그리고 호박을 파는 와중에 또 호박이 리필이 돼서 요만큼 있습니다. 다섯 세트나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에메랄드는 건축 블럭 취급을 받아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어, 행복에 겨운 나날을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숙제를 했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숙제는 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화염정 일 분짜리 효과 화살을 뽑지 못했죠. 야, 이거 참 빨리 일 분짜리를 뽑아야 제가 어떻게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어렵습니다. 별로 뽑고 싶은 마음이 없어. 이제 이제 피곤해 죽겠어요 이거. 자, 한 달 후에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죽을 것 같아요. 음. 뭐야 이 고양이는. 고양이가 울타리 안에 들어갔다. 고양이는 울타리 밖으로 탈출할 수 있나? 탈출을 못하는 것 같은데, 그쵸? 원래 사람이 있으면은 우클릭을 했는데 앉았다 일어났다를 안 하면은 내가 길들이지 않은 고양이라는 거고 사람으로부터 도망가는 녀석인 건데 지금 못 도망가고 있죠. 그러면 일 점 오 칸 위로는 점프를 못한다는 얘기죠. 음, 자연스럽게 동물원이 되어버렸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제가 현재 재료가 꽤 풍부한 상황이에요. 자, 여기 금 보면은 금도 금블록으로 두 세트나 있고요. 네, 철 같은 경우도 요렇게 블럭으로 두 세트 반 있고요. 에메랄드는 아까 보여드렸고 돌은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든 자원들이 풍부한 상황이에요. 뭐 자동화 장치가 많이 있으니까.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바로 여기 있는 redstone이에요. 자, redstone 가루가 이 정도밖에 없는데다가 이 셜커 상자 안에도 열어보면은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redstone은 현재 제가 자동화를 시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일이 캐낼 수밖에 없죠. 근데 자동화 장치 기본 중에 기본은 redstone이기 때문에 redstone은 현재 많이 부족해서 허덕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타파해야 되느냐? 아, redstone도 자동화를 시켜서 많이 얻어둘 필요가 있겠구나라는 걸 깨달았죠. 자, 그래서 많이 많이 알아봤어요. redstone을 자동화해서 얻을 수 있는 방법. 뭐 당연히 자동 채굴 시스템 같은 거는 정말 힘든 방법이기 때문에 걸려야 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도 손쉽게 따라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알아보지도 않았고요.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느냐? 바로 마녀를 잡으면 redstone을 준다는 사실을 알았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장치, 바로 자동 마녀 팜입니다. 자동 마녀 팜을 이용해서 redstone뿐만 아니라 뭐 발광석, 발광석도 자동화해서 얻을 수가 있고, 뭐 유리병 이런 것도 자동화해서 얻을 수가 있고, 그래서 여러모로 큰 이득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또 유리병 같은 것도 팔아가지고 에메랄드화 시킬 수도 있잖아요. 개이득인 부분이라 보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 자동 마녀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뿅! 자, 여기는 방금 만들어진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마녀팜 알려드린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로 넘어왔고요. 이 월드는 새로 만든 월드이기도 하니까 아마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는 아마 월드 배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처에 마녀의 집이 어딘지 알아야겠죠? 그러면은 에스이디를 치시고요. 씨디 값이 나오는데 이 씨디 값을 복사를 해서 바이옴 파인더라고 하는 인터넷 사이트를 들어가서 근처 마녀의 집이 어딘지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청크베이스 닷컴이라고 하는 사이트고요. 앱스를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위치 헌트 이거 있죠? 마녀의 집, 이걸 체크하고 페이지 넘어가면 씨디 값 입력하고 버전 일 점 일육 이상 맞춰놓고 그 다음에 현재 내가 있는 좌표를 세팅합니다. 뭐 영, 영으로 하면 되겠죠. Go 누르면은 이 빨간 점이 제가 있는 위치고요. 여기서 보라색 점이 가장 근처에 있는 마녀의 집이란 이야기예요. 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왼쪽 아래에 X좌표, Z좌표가 적혀 있어요. 육삼팔 이오사거든요. 일로 텔레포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육삼팔 이오사. 어, 바로 찾았죠? 좋아요. 만들기 앞서서 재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뿅!
자, 여러 가지 건축 블럭 준비해 주시고요. redstone 가루, 철사도 갈고리, 실, 다락문, 물, 레일, 카트, 깔때기, 그 다음에 상자.
요 정도의 아이템이 필요하겠습니다. 빠세이!
여러분들 특정 건축 블럭을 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쪽에다가 블럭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마녀의 집이라는 거는 전체적인 외형 디자인이 똑같기 때문에 그냥 저만 따라 하시면은 잘 되실 거예요. 먼저 정문에 있는 이 울타리 블럭 있죠. 이 울타리 블럭의 바깥쪽 대각선에다가 하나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여기도 이 울타리 기준으로 바깥쪽 대각선에 하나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방금 설치한 이 건축 블럭에 Y좌표 똑같이 해가지고 여기 참나무 기둥에 또 대각선 바깥쪽으로, 여기도 똑같이 Y좌표 똑같이 해서 참나무 기둥에 대각선 바깥쪽으로 이렇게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방금 설치한 자작나무 판자를 기준으로 해서요, 각자 판자에 두 칸의 갭을 두고 위층에 하나 아래층에 하나 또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칸의 갭을 두고 위층에 이렇게 설치한 거죠. 여기도 똑같이 두 칸의 갭을 두고 위층에다 설치, 두 칸의 갭을 두고 이 층에 설치, 여기도 두 칸의 갭을 두고 이 층에 설치, 그리고 아래에다가 설치, 두 칸의 갭을 두고 아래에다 설치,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있는 이 자작나무 판자가 마녀가 스폰이 되는 구역이에요. 여기 있는 이 자작나무 판자는 결코 부수지 않으셔야 되는 겁니다. 설령 부셨다 해도 완벽하게 위치 외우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러면은 이제 마녀의 집을 전부 철거해 주세요. 저는 편의를 위해서 명령어를 이용해서 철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철거했고, 예, 야 나가. 이제 니네 집 아니야, 나가. 죽어 빨리. 예, 강제로 이주시키고요. 고양이도 강제 이주시킵니다. 잔해 다 부숴주시고 자작나무 판자만 완벽하게 남게 되는데, 먼저 자작나무 판자의 일 층부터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층에 해당하는 부분을 전부 이렇게 나무를 깔아서 완벽하게 마녀가 소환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도록 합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만큼, 정확하게 요만큼의 구역이 마녀가 소환되는 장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층에다가 스폰장을 만들어 놓고 똑같이 세 칸 위에다가 또 똑같이 만들고 또 세 칸 위에다가 똑같이 만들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겁니다. 자, 여기가 마녀 스폰장이라는 걸 완벽하게 외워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세 번째 건축 블록을 들고, 자, 여기가 짧은 쪽이 아니라 기다란 쪽 있죠. 기다란 쪽에다가 한 칸 더 뻗게 합니다. 길을. 발판을 좀 더 뻗게 만듭니다. 여기에다가 물을 설치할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다 물을 설치할 거라고 했는데, 물을 설치할 곳의 반대편을 제외하고 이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에 대각선 위로 벽을 쳐줘요. 이렇게 싹 덮어줍니다. 싹. 다락문과 물양동이를 꺼내주시고, 자, 이렇게 따로 표시한 건축블럭 위에다가 다락문 설치해서 열어놓고 여기다가 물을 채워요. 자, 양측 사이드에 있는 짧은 부분에 해당하는 이 벽 있죠. 이 벽에서 또 대각선 위로 또 벽을 이중으로 쳐요. 여기도 이렇게 이중으로 칩니다.
철사덕 갈고리와 실, redstone 가루, 그리고 재료 하나 말씀 안 드렸는데 redstone 횃불도 준비해 주시고요. 자, 먼저 철사덕 갈고리 이렇게 어, 철사덕 갈고리를 일곱 개씩 설치해 주시고 반대편에도 일곱 개 설치해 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부터 여기 철사덕 갈고리와 갈고리 사이에 있는 모든 구역을 다 실로 도배를 합니다. 이렇게 갈고리가 양쪽에 설치되는데 여러분들 편하신 곳 위에다가 redstone 가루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 여기를 부순 다음에 redstone 횃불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설치해 주시고 그 옆에다 redstone 가루를 이렇게 쫙 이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여기 마녀가 소환될 거거든요. 마녀가 소환되자마자 바로 실에 몸이 닿겠죠. 닿으면은 문이 열리면서 물줄기로 해서 쭉 흘러가면서 풍덩 빠집니다. 그리고 해당 층에 어떠한 것도 남지 않게 되면은 다시 다락문이 닫힘으로써 물이 흐르지 않게 되는 거죠. 이런 원리인 거예요. 자, 이렇게 일 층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이 층에도 만들고 삼 층에도 만들고 똑같이 반복을 하면 되겠죠. 자, 완벽하게 삼 층까지 만들어낸 상황이고요. 거의 기본적인 부분 다 만들어냈고 이제 정리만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마녀를 처리하는 장소를 만들면 됩니다. 마녀가 물줄기로 인해서 이쪽으로 나오는 거는 다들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마녀가 이쪽으로 쭉 오다 보면 이대로 뚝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그 부분을 생각을 해서 몬스터 처리 장소를 만들면 되겠죠. 마녀가 떨어지는 것을 제대로 어, 생각을 하면서 고민하면은 금방 답이 나올 거예요. 자, 물 빼주고, 그리고 표지판을 꺼내서 이렇게 한가운데다 표지판을 설치하고 땅을 몇 번 판 다음에, 자, 마녀가 일, 이, 삼 층에서 소환이 되면은 실에 걸려가지고 물이 방수가 되고 방류가 된 물로 인해서 마녀는 밀려가지고 이대로 뚝 떨어질 거예요. 물줄기로 인해서 한가운데로 떨어지겠죠. 자, 여기까지가 예상 시나리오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마녀를 빠르게 처리를 해서 아이템들이 상자로 들어오게 하면 되는 부분이, 부분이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땅을 좀 더 파서 상자 깔고 깔때기 깔고 그 위에 레일 깔고 그 다음에 카트 최소 스물네 개, 하나 둘 셋 넷 스물네, 최소 스물네 개 깔고 어 조금 애매한데 싶으면 두 개 정도 더 깔아주시면은 딱 좋아요. 자, 이러면은 마녀가 카트에 닿자마자 비비기 데미지를 당해가지고 죽으면은 아이템을 바닥에 떨구게 될 겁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상자 안에 아이템이 들어오게 되겠죠. 이제 기본적인 형태는 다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건축 블럭을 이용해서 여기를 전부 싹 덮어서 태양빛이 함부로 들어가지 않도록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아주 작은 한 명이 살 법한 원룸 마녀의 집을 빌라로 여러분들이 크게 크게 지어주시면은 아주 멋진 마녀팜을 완성하게 되는 거예요.
자, 완벽하게 천장으로 덮었죠. 자, 이제 토치나 반블럭 등을 이용해서 이 천장 위에 몬스터가 소환이 되지 않도록 완벽하게 막아주시고, 어, 방금 마녀 소리가 바로 났어요. 야, 자, 됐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적당한 건축물의 중앙에 딱 서주세요. 이 상태에서 블럭을 차곡차곡 쌓아서 올라갑니다. 여기서 Y좌표 백팔십사가 될 때까지 쭉 올라가요. 마녀의 집이라는 거는 Y좌표가 고정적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월드마다 아니면은 뭐 마녀의 집마다 Y좌표는 다 동일해요. 다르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백팔십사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끝입니다. 이제 여기서 적당히 기다리면서 마녀가 소환이 돼서 알아서 처리되는 것을 기다려주시면 돼요. 하이빅스비 오 분 타이머
오 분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분이 지났습니다. 자, 오 분 결과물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야, 마녀가 실시간으로 당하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보여지고 있죠. 아, 그리고 처리 장소를 제가 너무 간략하게 만들어서 그런지 하나가 새 나왔네요. 뭐 이거는 한 마리 정도니까 뭐. 자, 상자를 열어보도록 할까요? 비켜마. 짠! 여러분, 이게 오 분 결과입니다. 오 분. 오 분에 이만큼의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마녀팜이 진짜 좋은 게 발광석, redstone, 거미눈, 막대기, 화약, 유리병, 뼈다귀, 화살, 뭐 설탕 아홉 종류의 아이템을 한꺼번에 만들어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잠깐만, 뼈다귀하고 화살은 마녀에게서 나온 게 아니지 않나? 이거는 스켈레톤이 어디서 껴들어온 것 같은데, 뭐 어쨌건. 아, 여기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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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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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에다가 이제 반블럭을 설치했어야 되는데 여기를 제가 제대로 안 했네요. 원래 redstone이 깔려야 되는 부분이죠, 여기. 예. 아, 여기를 제대로 처리 안 해서 몬스터가 들어온 거구나. 여러분은 여기 확실하게 처리를 해주세요. redstone이나 반블럭이나 편한 거 깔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처리 안 해서 마녀가 제대로 소환이 안 됐네. 자, 일단은 현재 이대로만 마무리를 지으면은 여러분들은 낮에만 장치를 제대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밤에는 이런 땅 같은 데서 소환이 되기 때문에 다른 몬스터들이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나는 이 장치를 밤에도 돌릴 만큼 이십사 시간 계속 잠수 타면서 redstone을 많이 얻을 거다 생각이 드신다면은 토치를 땅에다가 막 박아서 이 장치의 중심을 기준으로 삼십 미터까지는, 원 모양으로 삼십 미터까지는 몬스터 스폰 방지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녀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고, 이 월드는 아마, 어, 월드 배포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장치 만들기 귀찮으신 분들은 이거를 이 월드 직-, 직접 다운받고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솔로생활 월드로 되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되돌아왔고요. 저는 이제 이 마녀팜을 만들어야 되는데 잘 아시죠? 오늘 안 만든다는 거 생방송에서 만들고 편집해서 점오를 붙여서 유튜브에 올리는 것으로 여러분들께 직접 만드는 모습, 야생에서 만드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이제 redstone도 정복이다. <laughs>